고려대학교 이천십육 학년도 수시대비 모의고사 일 번 언어 문제 보겠습니다. 이때 모의고사에서 고려대는 사회계열과 인문계열을 분리하지 않고 동일한 유형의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고, 전체적인 핵심 주제로는 사회적 합의와 그리고 법에 대해서 세 개의 제시문을 활용해서 견해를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의 키워드 보겠습니다. 일단 일 번 제시문에서는 적극적인 법의 준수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개인의 소극적 역할, 이렇게 규정할 수 있을 텐데, 사회적 합의와 법의 준수에 대한 조건에 있어서 일 번 지문에서는 사회적 합의 전제는 이해 당사자의 자유로운 선택이며 개인이 국가의 법과 개별적으로 맺는 합의 총체를 넓은 의미에서 사회적 의미로 간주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이 거주지에 적용되는 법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자유의지에 따라 거주하기로 결정했다면 그것은 거주지 법에 따르겠다고 사실상 합의한 것으로서 거주자는 법과의 합의 이후의 범법 행위에 대해서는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한다. 실정법을 위반한 자가 법의 집행을 회피할 목적으로 국외로 탈출하는 행위는 용납될 수 없다. 이렇게 일 번에서는 사회적 합의와 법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고, 제시문 이 번에서는 법이 사회적 합의에 따라서 합법적으로 만들어졌지만 그렇게 합법적으로 만들어진 법이 개인을 어떻게 억압하는 폭력적인 양상을 띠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스파르타에서는 원로원의 발의, 시민 찬반 투표, 원로원과 왕의 거부권 행사의 이런 단계를 거쳐서 사회적 합의를 도출했고, 그런데 사회적 합의에 의한 입법이었다고 해도 스파르타 법에 포함된 신생아의 생사여탈, 복종 연습 위주의 교육, 전쟁 준비 몰두의 내용들은 궁극적으로 개인에게 반인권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스파르타에서 사회적 합의에 의해 제정된 법은 우민화를 유발함으로써 법이 국민의 행복 증진에 기여하고 있는지 판단할 만한 그런 비판적 의식의 결여를 초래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 이것은 과거 우리 유신헌법하에서 만들어진 합법적인 법의 폭력성, 이러한 부분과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의 번영이라는 큰 목적을 위해서 일시적인 희생을 하자 이렇게 말하지만 그것이 개개인을 옥죄는 양상, 이것이 제시문 이 번에 들어있고, 지문 삼 번에서는 합의 주체로서 특정 사회가 갖는 의미와 한계가 소설을 통해서 제시되고 있는데, 법이 사회적 합의를 통해 제정된다고 해도 관습과 전통이나 이해관계가 다른 모든 사회 구성원들에게 공명정대하다는 평가를 받기는 어렵다는 그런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데, 가막도 주민들은 향당회의를 통해서 지역사회의 특수성을 반영한 풍습을 정하고 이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막도 주민들이 그 소규모의 자치공동체에서 자신들끼리만의 사회적 합의를 거쳐 정한 관습과 전통이라 하더라도 국법에 저촉되는 행위까지 용납하게 될 때는 가치관의 혼란과 사회적 동요를 야기한다, 이런 문제가 제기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세 개의 제시문을 토대로 볼 때 여러 가지 논점이 제기되고, 이러한 논점 내에서 학생 여러분들은 논점을 정리한 뒤 이것에 대한 분석을 곁들이고 그리고 자신의 견해를 이렇게 서술할 수 있는데, 일단 일 번 지문과 관련해서는 거주하기로 선택한 국가의 법은 사회적 합의에 기초한 것이므로 무조건 준수해야만 하는가, 이런 논점이 제기될 수 있을 것이고, 역시 두 번째로 같은 맥락에서 자신에게 불리하게 적용되는 법의 개정을 요구할 수는 없는가, 즉 시민 불복종이라든가 우리나라 현행 제도의 헌법재판소의 위헌 판단 같은 이러한 개정 요구를 적극적으로 할 수는 없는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것은 이 번 지문과 관련돼서 이렇게 제기될 수 있는 쟁점이고, 요거 두 개는 일 번 지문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법 제정과 집행의 근거가 되는 사회적 합의를 제도적으로 보장하는 장치들은 과연 완전한 것인지, 이것에 대한 성찰적 검토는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문제를 또 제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법 제도적 폭력의 가능성이 드러나고 있는 만큼 이것에 대해서 법 그 자체가 합법적이라고 하더라도 제도가 문제라면은 결과 또한 어떻게 폭력적인 문제를 드러낼 수 있다 말씀드린 유신헌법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될 것이고, 국민들은 국가의 번영을 내세우며 국민의 행복과 인권을 침해하는 내용의 사회적 합의를 강요하는 절대 권력에 어떻게 맞설 것인가, 좀 더 나아가서 이런 논점도 역시 확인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문을 통해서는 특정 사회나 집단에서 자생적으로 이루어진 사회적 합의의 효력은 어디까지 인정해 줄 수 있는가, 이런 논점이 역시 제기될 수 있을 텐데, 동성동본의 금혼에 대해서는 우리 사회적 관습을 어떻게 법이 보장해 주는 경우라면 양심적인 병역 거부는 특정한 이러한 종교적 신념에 대해서 법이 어떻게 강압하는 이러한 양상이 될 것이고, 이러한 문제가 역시 제시문 삼 번에서 현재 사회에 유추되어 적용될 수 있다. 그리고 국법과 사회적 관습이 배치되는 내용이 있다면 그 사회적 합의를 무효화해야 하는가, 아니면 그것을 법 개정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하는가, 역시 이런 문제도 제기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성동본의 금혼의 문제는 역시 법의 폐지를 통해서 관습적 사고방식에 대한 법의 보호를 거두어들이게 되었다면 양심적 병역 거부는 여전히 대립점에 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오랜 문화적 관습이나 전통으로 가정 내 폭력, 특히 자녀에 대한 부모의 폭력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관대한 편인데, 이건 역시 현재 법과 그리고 관습과의 이러한 대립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실제로 법에 따르면 처벌이 되지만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처벌이 안 되는 그러한 양상이 확인될 수 있을 것이고, 영화 사도에서도 보면 영조가 자신의 자식인 사도세자를 그 뒤지 속에 집어넣기 직전에 아들이 항의하자 이것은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문제이다. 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가정 내의 문제인 만큼 내가 너를 처벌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말들을 하고 있는 것, 이것이 역시 오랜 관습과 법 사이 괴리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적 양상이 될 것입니다. 고대가 이천십오 학년도부터 유형이 변했습니다. 따라서 하지 말아야 할 짓과 꼭 해야 될 짓을 먼저 한 번쯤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 반드시 외워서 시험장에 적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유형 정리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유형 정리에 앞서서 개별 문제를 접근할 때도 반드시 잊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번에는 누누하게 다 포함을 시켰습니다. 일단 주어진 글을 활용해서 글을 써라. 단순하게 요약하지 말고 그것의 의미를 분석하는 개념화 과정을 거쳐서 그 지문 속에서 말하고 있는 논점을 도출해서 이제 답안에 반영할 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결국 제시문에 기초하지만 제시문을 분석함으로써 그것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논점을 정리해내거라. 물론 제시문의 요약 자체가 문제가 있다면 이것은 점수를 받지 못할 것이고, 논점을 벗어나는 경우에도 점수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독창적인 논거를 제시하더라도 그것이 제시문과 지나치게 동떨어져도 점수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제시문을 순서대로 요약만 하고 활용하지 않은 답안, 여기에서 논점을 도출하지 않고 그냥 요약하는 답안. 두 번째는 제시문 사이 연관성 및 분석에만 치우쳐서 논점이 도출되지 않는 답안, 일 번과 이 번 어떻게 다르고 또 이 번과 삼 번은 어떻게 다른데 셋은 공통점이 뭐고 차이점이 뭐다, 이러한 식의 분석적 나열에 잔뜩 그치다가 정작 자신의 견해는 서술하지 못하는 답안.
그리고 세 제시문을 요약하면서 각각에 대해서 논평한 답안, 제시문 일은 이런데 이건 이렇다. 제시문 이는 이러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것은 어떠한 면에서 타당하고 어떠한 면에서 타당하지 않다. 제시문 삼은 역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런 면에서 타당하고 이런 면에서 타당하지 않다. 땡 이렇게 쓰는 답안지 역시 땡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시문을 활용하지 않고 자신의 견해만 독불 장군식으로 마구잡이로 쓴 답안 역시 별 볼 일 없는 답안이라고 고대 측에서 밝히고 있는 만큼 여러분 답안지 전체 구도는 이제 곧 말씀드릴 예시 답안과 가장 유사한 형태로 기계적으로 짜맞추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반적인 우수 답안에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일 단계로 키워드를 잡아내시고 이 단계로 키워드에서 논점을 잡아내서 자기 논의로 끌고 갈 것. 제시문 분석과 견해는 평균 육 대 사가 가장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개념어를 적절히 추출하고 논점을 제기하면서 견해 서술의 준비 단계로 활용할 것. 그리고 견해를 서술하는 과정에서 신선하고 적절하고 현실적이며 구체적 사례가 있으면 짧게 인용해서 자신의 논지를 강화할 때 창의적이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까지 명심해서 시험장에 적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답안 전개해 보겠습니다. 고대 측에서는 모의고사 답안지를 공개를 했고 그 공개한 뒤 이것의 장단점을 쭉 나열을 해서 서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학원 측에서 그 중에 괜찮은 답안지를 하나 뽑아서 그것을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대대적인 성형수술을 해서 예시답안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전체적인 제시문 분석과 그리고 이를 토대로 한 논점 도출의 부분입니다. 민주주의적 정치체계를 지향하는 모든 집단은 사회적 합의를 토대로 법을 제정하며 이때 법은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면서도 공동체의 안정에 기여해야 하는 이중성을 지닌다. 이를 토대로 제시문 일에서는 법률이란 구성원 간의 약속으로 개인이 사회에 존속함으로 합의에 동의한다면 법률은 그 개인에게 강제성을 띈다고 말한다. 이는 법률 제정의 근본적 전제인 사회적 합의가 개인의 권리를 제한하는 우선순위로 작용한다는 것이다. 이때 개인은 부조리한 법이라도 새로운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일단 수용하는 소극적인 개체에 머무르게 된다. 이와 달리 제시문 이와 삼은 왜곡된 제도와 관습이 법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고 있다.
제시문 이는 민주적이고 합법적인 사회적 합의를 거친 법안이 지나치게 사회 전체의 이익만을 중시하여 인간의 존엄성과 인륜적 가치를 무시하는 폭력성을 띠고 있다. 국가의 번성이라는 대의 명분을 내세우며 사회적 지지를 얻지만 법을 통해 개인의 인격적 가치는 훼손된다는 면에서 과거 군사독재 시절 유신헌법과 유사한 양상을 보여준다. 삼은 전통적이고 관습적으로 이루어지던 특정 집단의 판단에 따른 처벌을 법보다 우선시하는 관습적 사고를 제시한다. 반인륜적 행위를 저지른 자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상위법이 엄연히 존재함에도 특정 집단의 사회적 합의를 관습의 이름으로 맹신하고 있다. 견해 부분입니다. 법은 개인과 사회를 지키는 울타리가 될 수 있지만 법은 개인과 사회를 지키는 울타리가 될 수 있지만 이 울타리 끝이 지나치게 날카롭다면 오히려 구성원을 해치는 족쇄가 된다. 이 경우 개개인은 불합리한 법에 맞서는 적극적인 시민적 저항의 구심점이 되어야 할 것이다. 더구나 그 법이 합법적인 제도 속에서 구현된 경우라면 윤리적 보편성의 관점에서 이를 성찰하는 근본적인 문제의식이 요구된다. 제도적 합리성이 결과의 합리성을 보장하지는 못하기 때문이다. 끝으로 법과 관습은 모두 일정한 형식의 사회적 협의를 거쳤지만 그렇다고 무조건적으로 정당성을 부여받을 수는 없다는 비판의식이 필요하다. 특히 관습적 사고의 경우 일정한 보편성이 결여된다면 사회적 가치 혼란과 충돌은 불가피할 것이다. 이 경우 법이 최소한의 견제장치로 마련될 수 있으며 그 법 또한 인간과 사회의 상위에 서서 군림할 수 없다는 개개인의 적극적인 현실인식이 보다 성숙한 법 질서를 창출하고 유지하는 기본 전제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식의 후반부는 제시문을 인용하지 않고 제시문의 논점을 녹여서 자기 견해를 적극적으로 개진하는 답안을 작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 마칩니다.